하나, 둘.
어떻게 건강하십시오. 건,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 저, 저, 저 회사를 좀 발전시키고, 나라를 좀 발전시키십시오.
여기 건강 좀 회복해야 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예.
다음에 다시 한번 천천히
네, 사진 둘이.
예.
그 원래 그 서진 스님께서 계단이 이제 뭐 계단이 많아서
좋은 선현들을 많이 만나 뵈서 이렇게 몰라 뵈서 너무 죄송합니다. 대적광전이 굉장하.
오른쪽 기둥 두 쪽 기둥은 고종 임금이 섰고 어릴 때 그리고 하나 둘 나머지 네 개의 줄에는 대원군 글씨.
어. 아,
아, 아버지가 썼단 말씀. 예.
아 명필이시네요.
그 아버지와 아들이 같이 이제 합성해서 만드는 이런 기념.
네. 고종과 경.
삼성 회장님 약 10, 10년 정도 만에 오신다 그랬죠.
네. 아, IOC 위원 그 부인들이 저기 장경각을 꼭 보고 싶다 그래서요. 팔만 대장경을.
아, 예. 네.
그래서 특별히 그때 저하고 그 위원장 부인하고 설명해 주시는 분하고 장경각 속에 처음 들어갔다고.
그, 너무 경사가 가팔라가지고, 예.
네, 너무 가파른데 도움을 받고 올라왔습니다.
예, 아이고, 잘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언제든지 이제 어, 건강하셔가지고 기업을 발전시키고 나라도 발전시키고 하셔야 되는데 좀 그래 좀 잘 해주십시오. 예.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좀 갖다 드리세요.
뭐를 갖고 올까 하다가 제가 얘기해서 세상에서 제일 좋은 향을 한번 구해보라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국박에 저희가 기증한 추사의 반야심경인데요.
아,
그걸 제가 너무 아까워서요. 제가 하나 가지려고 이거를 필사를 시켰는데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예. 어, 반야심경이네. 어,
반야심경이.
친필로 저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예, 추사 선생님 있으십니다.
아,
그걸 사진을 찍어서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영인 영인.
예.
카드를.
아,
우리 방장스님 말씀처럼 삼성을 위해서나 나라를 위해서나 또 세계 전체 우리 인류 문명을 위해서 또 제일 앞장서고 계시니까 오늘 어떻게 해인사까지 시간을 내셨는지
그러니까 아이고, 저번에
아니요.
이 바쁜 바쁜 분이
이제
벌써부터 여기 방장 스님을 제일 먼저 뵈야 된다고 제가 너무 그날 그때 감명을 받아서요.
예.
음.
그래 오신다고 그기를 해도 아이고 바쁘신 분이 그래 잘 시간 내겠나 했는데 빨리 오셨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이 대추차 다 마셔. 주시는 건 다 마셔.
이
아, 당신 뒤에 있어. 그러는 게 아니야. 아랫사람은 뒤에서.
예, 예, 오시는 고맙습니다. 이제 건강하십시오. 예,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건강.
이걸 더 건강하셔서 막 그냥.
저는 제 이름이 유럽.
바람이 불어 들어와서 바람이 돌아나가는 바람길을 극대화시키는 LL 형식의
어, 정말 바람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네.
어, 예, 그리고 위는 좁고 여기는 넓고 뒤는 반대로.
예.
그리고 이 사이가 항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바람이 다 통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양면이 판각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강경이면 금강경, 화엄경이면 화엄경, 경의 내용마다 마지막 구절에는 간행 기록이라고 해서 간기를 적어둡니다. 어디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거 보존 잘 하셔야겠어요. 아. 그래서 제가 대웅전에 49재를 보고 우리도 해인사에서 49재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 네.
이제, 음.
예, 예. 얼른 탑승하시죠.
감사합니다.
예, 여기 바로.
네, 안녕히 가세요. 네.
하고 하는 거죠.